단초점 렌즈는 안전한 게 맞습니다. 만약에 각막이 혼탁이 있거나 망막이 건강하지 못하고 당뇨 망막병증이나 망막에 문제가 있으신 그런 분들이라면 단초점 렌즈가 가장 선명하게 보이는 렌즈가 맞습니다. 그럼 망막이 안 좋으시거나 각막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다초점 렌즈나 연속초점 렌즈 그런 성능이 좀 더 좋은 렌즈를 쓰게 되면 모든 거리가 다 뿌옇게 보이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망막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나 이미 망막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저 또한 단초점 렌즈밖에 할 게 없다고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. 단초점 렌즈는 망막이 나빠도 최대한의 성능을 낼 수 있는 안전한 렌즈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가격도 너무 저렴하거든요. 보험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서 받든 이십만 원 이내의 가격으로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단초점 렌즈는 정확하게 난시를 맞추거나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의료진 입장에서도 넣기도 쉽고 환자분도 저렴하고 그런 장점이 많은 렌즈는 맞습니다. 그래서 가장 안전한 건 맞지만 그만큼 누릴 수 있는 기회도 포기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안경을 벗을 수 있는 기회, 노안도 치료할 수 있는 기회, 내 난시도 교정할 수 있는 기회를 다 박탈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기회를 놓치는 게 과연 이게 안전하다고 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은 조금 해봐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.